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볼프. 어떻게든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리긴 했네요. 하지만 설마 그 몸에 깃들어 있던 게 슈브의 옛 연인이었다니.
슈브의 옛 주인이 그렇게 한 것 같아. 정말이지. 여기나 거기나 상살한 작자들은 쓰레기뿐이군. 그런데 그 더스트란 차원종 녀석의 정보는 없나? 그 정도 녀석이면 유니온의 데이터베이스에 있을 법도 한데.
안 그래도 좀 뒤져봤는데요. 그 이름에 protect가 걸려있더라고요. 뭔가 데이터가 있긴 하지만 열람을 막아놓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지금 막 상부에 열람 신청을 해놓은 참이에요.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나한테도 가르쳐줘.
평소와는 달리 의욕적이네요, 볼프.
의욕은 없어. 단지 좀 화가 났을 뿐이야.
그게 그거 같긴 한데 어쨌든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공유해드릴게요. 그보다도 앨리스 양이 다음 임무를 하달해주려는 것 같아요. 그녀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요원님, 잘 들리십니까? 요원님, 잘 들리시나요? 우선은 임무를 완수한 것 축하드려요. 당신 덕분에 뉴욕에서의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었어요.
축하를 받아도 기분이 별로군. 뒷맛이 좋지 않은 임무였어.
마지막에 나타난 그 인간형 차원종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이름이 더스트라고 했던가요? 김재리 관리 요원이 해당 차원종에 관한 데이터를 열람하고 싶다는 신청서를 보내왔더군요. 하지만 유감스럽지만 그 차원종에 관한 정보는 여러분의 보안 등급으로는 열람할 수 없습니다.
뭐야, 장난해? 정보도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녀석과 싸우라는 거야?
진정하십시오. 당신의 다음 임무는 더스트와의 교전이 아닙니다.
그쪽은 다른 요원들에게 맡기기로 하고 당신은 다른 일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와서 나한테 다른 일을 시키겠다는 거야? 대체 뭘 시키려는 거지?
몇 시간 전 한 테러 조직이 시베리아의 군수공장을 점거하고 그쪽에서 철거 작업을 진행하던 인력들을 인질로 붙잡았습니다. 그들의 요구 조건은 단 하나. 인류에게 망명을 요청한 차원종 슈브를 자신들에게 양도시키라는 겁니다.
뭐? 테러리스트가 어떻게 그 정보를 알고 있는 거지?
그 부분은 현재 조사 중입니다. 어쨌든 당장은 시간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 길로 슈브를 데리고 시베리아로 향해 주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다음 임무입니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주목하세요. 사냥터지기 팀 일 분대의 다음 임무는 슈브를 데리고 시베리아의 비밀 군수공장으로 향하는 겁니다. 한시가 급한 상황이니 자세한 설명은 현지에서 하도록 하죠. 그럼 곧바로 휠 오브 포춘을 출발시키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물어볼 게 있어. 테러리스트 녀석들에게 슈브를 넘기려는 거야? 그게 유니온의 결정인 건가?
고려하고 있는 가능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 차원종이 아니었으면 뉴욕은 쑥대밭이 됐을 거야. 잊어버린 건 아니겠지?
물론 잊어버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선 잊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일입니다. 알고 계실 텐데요, 요원님.
역시 내 직장은 멋지다니까.
그럼 준비가 되신 걸로 알고 곧바로 고속이동을 실시하겠습니다. 압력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휠 오브 포춘, 발진! 부디 임무에 집중해 주시길.